자, 엄마는 게임을 숨겼다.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생방송을 잘 못하고 있는데 그래요. 족발 파느라 정신이 없어가지고. 자, 일 단계부터 시작해보도록, 아, 첫 번째 날부터 시작해보도록 하죠. 이런 거, 이런 거 다 꺼내면 되는 거잖아. 첫 번째 날은 쉬웠어. 음, 단, 단, 단. 자, 두 번째 날. 보나마나 이건 엄마의 발이랄, 발일 거야. 그러면은 이거를 여기로 갖고 가서 야리! 매우 쉽게 득템을 할 수 있죠. 뭐야 이거 뭐 힌트야? 난 왜 이런 거 나오냐 자꾸? 버그인가? 왜 나는 이런 걸 알려줘 자꾸? 설마 한번 깼다고 이거 지금 어? 야, 그냥 녹화 파일이 날라가서 지금 다시 찍는 것 뿐이란 말이야. 근데 왜, 왜, 왜 다음 단계로 가면은 자꾸 이게, 이게, 이, 이런 게 힌트처럼 나오냐고. 알 수가 없구만. 자, 악어. 엄마가 저기서 눈으로 쳐다보고 계셔. 여기. <laughs> 너무 대놓고 쳐다보고 계시잖아. 멈췄어. 왜 멈춘 거야, 이것도. 자, 클리어. 매우 쉽구만. 뭐 웅덩이 하나 있고. 이거 깨부셔가지고 던지면 되는 건가? 그러면은 황금독, 금도끼, 은도끼. 야, 근데 그럴 거면은 이거, 이거 가져가는 게 더 좋지 않나? 야리! 목소리가 너무 중독성 있다. 자, 여섯 번째 날. 원래 저게 뜨는 건가? 잘 모르겠네. 엄마가 여기 또 숨어 계셔. 하지만 난 건들지 않겠어. 엄마를, 엄마를 건들지 않겠어. 그냥 무시하는 거지. 자, 무너지면 가서 가지고 온다. 매우 쉽죠? 자전거.
이것도 옆에 넘어가면 뭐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압정 뽑아서 종인 필요 없고. 왜 이렇게 잘하느냐? 한번 해봤기 때문이죠. 자, 이거 노란 압정을 회수해가지 않으면 다음에 또 얘가 밟아가지고 아마 매우 아파할 거야. 오토바이가 있어. 나 여기까지는 해봤던 것 같아. 이거 누르고 어디냐? 내 닌텐도! 여기 있다.
별이!
어, 목소리가 너무 뭔가 목소리가 저거 뭐 애틋하고 뭔가 게임에 중독된 맛이 있는데? 갈치, 가리비, 성냥. 자, 여기서는 가리비를 구우면 놀랍게도 가리비 안에서 닌텐도가 나왔어. 벤텐도가 나왔다고. 세상에나. 이제 슬슬 조금 있으면은 안 해본 곳이 온다. 자, 휴지 두루마리. 그 다음에 사과, 당근, 귤. 당근 먼저 먹어. 사과 먹어. 귤도 먹어. 여기 보면 이렇게 어머니는 코끼리에게 닌텐도를 먹였어. 이거 상상력이 아주 그냥 어? 대단한데? 자, 열한 번째 날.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뜨거!
ちちきしょう。
드디어 안 해본 곳이 오, 오는구만. 기억이 안 나는 곳이 오는구만. 그래, 예전에 한 번쯤은 다 깼겠지. 그냥 터트리자. 집안에 한번 풍비박산을 내야 엄마가 갖다 주지 않을까? 혹시라도 몰라. 이거 소화기 뿌려도, 아, 어, 내가 볼 때는 엄마가 오셔가지고 그냥 화낼 것 같은데? 빠바빠 빠바빠. 생각보다 이거 터졌는데 이런 식으로 나왔네요. 그래, 클리어.
뭘 한다는 거 자체가 페이크였어. 할아버지가 계셔. 엄마가 저기 숨어 계셔. 화분 건들면 왠지 엄마가 건들 것 같고. 이거, 이거 부부, 부부의 장난인가 그 게임에서 나왔던 거랑 똑같은 것 같은데, 물 계속 먹이면은 화장실 가니까, 화장실 가시면 이제 내가 딱 그 방석 아래에 있는 닌텐도를 챙기는 거지. 화분 뒤에 있을 줄 알고 화분을 누르면 엄마가 튀어나오는 거야. 할아버지 왜 화장실을, 그래, 곧 가시겠구만. 이 닌텐도는 제 겁니다.
별이!
마음대로 사고 팔 수 있죠. 자, 십삼 일째. 이걸 어디다 쓰나? 여기 누가 봐도 뱀 있다. 저거 왠지 건들면 아웃될 것 같고. 뭐지? 뭐야, 할아버지가 부유석이야?
별이!
던파에서 나오는 부유석인가? 하늘에 떠오른다는 그? 자, 십사 일째. 이거 누르면 엄마가 화내시겠지? 엄마가 나올 줄 몰라. 지갑을 획득했어. 뭐야.
예!
야, 야, 지갑, 우리 집에 있는, 우리 집에 있는 지갑을 내가 만졌는데 경찰이 온다고?
チキショー。
아, 이거 너무했는데? 아니, 우리 집에 있는 지갑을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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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우리 집에서 우리 집 지갑 손댔다는데 닌텐도가 여기 있구만.
별이!
굉장한 페이크였다. 십오 일째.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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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꽉 차서 못 들어. 두 개만 올리고. 내 이럴 줄 알았어. 자, 클리어.
별이!
자, 십육 일째.
이거에 난 안 낚인다 이제. 자, 십칠 일째. 기린 있고 당근, 사과. 당근을 준다. 사과를 준다.
ママ。
한 방에 끝내는 거예요.
きしょ う。
이거 한 방에 끝내야 된다고? 잠깐. 빠르게 해주겠어. 좋았어.
やり。
간단했구만. 자, 십팔 일째. 닫아. 이거 왠지 드루미한테 걸리면 안 될 것 같아. 여기 있어. 클리어.
やり。
자, 십구 일째. 방금 십팔 일째였나? 여기엔 아무것도 없고. 그냥 이거 누르면 되나? 엄마 나오는 거 아니야? 아무것도 없잖아요. 내 닌텐도도 안 보이는데?
マ マ。
엄마가 있어. 야, 어떡해.
きしょう。
그러면 나 이거 분명히 깨봤을 건데 말이야. 이런데 숨겨놓는 것도 아니고. 그러면 불을 끄고 여길 여는 건가? 어, 뭐야? 여기 아래 조그만한 거 불빛 있어가지고 눌렀는데 그냥 됐어. 말도 안 되는데? 달걀, 골프공. 내가 볼 때 이거, 이거 지갑인데 이거 손대면 왠지 쫓아올 것 같고, 땅 치면 홀인원? 홀인원? 홀인원. 좋았어. 이러면 부상으로 닌텐도 주는 거 아니야? <laughs> 어떻게, 어떻게 정확하게 그러냐. 자, 닌텐도를 얻었어요.
やり。
자, 이십일 일째.
아유, 지갑은 손대는 거 아니야. 저거 내가 지갑 한번 맡겼으면 됐지. 라디오를 튼다.
One, two, three, four.
슈피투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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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피투바. 여기 있구만. 어디 있나 했네.
やり
누나가 아주 댄스를 좋아하시는구만. 방송 댄스를 좋아하시는 분이야. 이번에도 야바이냐? 설마 두 번째로
違ったか。チキショー。
설마 설마 또 모자에다 숨겼을까? 아니야, 며칠 이십이 일째. 그래. 깜짝 놀랐잖아. 이번에도 모자 위에다 숨겼을까? 빨리 섞어. 이렇게 느린데 말이지.
マ マ。
모자에선 엄마가 나왔다.
チキショー。
아, 어디다 숨겼어, 그러면. 놀리지 말란 말이야. 내가 볼 때 여기 컵에도 없을 것 같고, 메뉴 버튼 눌렀는데 여기에다 숨겨놨나? 그건 아닌데? 여기도 없잖아.
違ったか。チキショー。
아, 이게 바뀌진 않을 거란 말이지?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 분명히 컵 안에는 숨겨놓지 않았을 것 같아. 빰빰바바밤 빰바바밤. 어?
やり
광고가 페이크였어. 나 눈이 삐었나? 저걸 못 봤지? 도라에몽이야? 뭐 금속 탐지기 그런 건가? 엄마가 나왔어. 뭐야 이게?
ママ。
엄마가 왜 거기서 나와? <laughs> 엄마가 왜 거기서 나와?
チキショー。
아, 세상에나. 말도 안 되잖아. 야, 다시 좀 빌려줘. 내 여기서 뒤질게.
여기 근처는 아닌 것 같은데? 이쪽 벽인가? 여긴 아까 엄마 나오셨고. 아, 여기 엄마 계시잖아. 다 알아. 어디 있는 거야? 어디 있냐고. 내 닌텐도 어디 있어? 야, 도라에몽. 닌텐도 꺼내주고 가란 말이야. 아, 왜 자꾸 메뉴에서 나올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지? 여긴 분명히 엄마가 계실 거란 말이지. 그러면 여기 어디 근처에 있어야 된단 말이야. 이를 누르면 엄마가 나오시잖아. 으아, 엄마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다. 기억하고 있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야. 혹시 몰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야. 네가 갖고 있는 거 아니야? 야, 다시 줄게. 닌텐도로 바꿔와라. 다시 줄게. 닌텐도로 바꿔와. 왜 또 멈췄어? 쓸데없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란 말이야? 여기 엄마가 계신다고. 어, 그러면 우리는, 어, 여기 있다. 세상에 이렇게 쉽게 찾을 수 있었는데 그거를 두 번이나 잘못 눌러가지고. 자, 이십삼 일 넘었고 이십사 일째. 빠빠빠빠빠. 피자. 전자레인지에다 데펴야 되나? 땡. 자, 따끈한 피자를 준다. 내놔. 닌텐도 없어?
닌텐도 줘. 나왔구만. 계란까지 먹고 주냐? 어떡해. 왜 그리고 이 게임만 하면 자꾸 멈추지? 왜 그래? 자! 자, 이십오 일째. 뭐야? 숨은 그림 찾기야? 발바닥 일단. 그리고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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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하냐 이걸. 이거랑 라디오, 네모랑 동그라미랑 세 개 다. 그래, 세 개 다 찾으면은 하늘에서 닌텐도가 떨어지는 거였어. 나도 닌텐도 좀 줘. 포켓몬 좀 잡게. 내가 요즘에 족발집을 시작했어요. 그런데 족발집 하면서 느끼는 건데 너무 심심해. 정말 닌텐도가 필요할 것 같아. 데비. 자, 노란색. 자, 게임을 노란색으로 맞춰야 주는 것 같아. 이것도 아마 색깔별로 해가지고 다시 주고 다시 주고 그럴 거야 아마. 게임기 줘. 그래, 좋았어. 빰빰빠바밤. 자, 이십칠 일째. 감자, 감자, 기름, 물, 얼음. 소파도 얻을 수 있어? 감자를 넣는다. 감자튀김이 됐어. 이걸 엄마에게 드리는 거야. 그리고 소파를 얻었어. 왜 이걸로 이걸 끄는 거지? 그래서 렉이 먹었어. 멈췄다고.
그러면 여기를 열면 엄마가 부담스러워 하시고 나는, 아니 부담스러운 게 아니지, 민망해하고 나는 게임기를 얻을 수 있었어. 이거 드래곤볼인가 설마? 이십팔, 이십팔 일째. 느낌상 드래곤볼인데? 근데 왜 일성구밖에 없니? 신용이 나타나나? 설마? 네 개. 이거 일곱 개 모아야 되는 것 같은데 지금? 왜 근데 다 일성구야? 다섯 개. 여섯 개. 엄마가 나왔어. 왜, 왜 엄마가 거기서 나와?
チキショー。
밥솥은 봉인해 놓는 걸로. 자, 다시 한번. 일단 냉장고에서 하나, 두 개. 이거 일단, 일단 신용 부르게 빨리 여기다 놔두고. 세 개, 네 개, 다섯 개. 드래곤볼은 일곱 개가 있어야 되는데. 꺼내고. 하나, 하나가 어디서 나올까? 메뉴에다 숨겨놨을 줄 알았다, 내가. 자, 이렇게 일곱 개.
いでよ、サーモン。
드래곤볼. 자자라, 어? 연어야? 연어가 닌텐도를 주고 갔어.
やり
여러분도 드래곤볼이 아니라 연어볼을 모읍시다. 살몬볼이라고 해야 되나? 저걸? 이것도 어떻게 해야 돼? 야구공을 던져. 깡 치면 이러면 엄마가 나와.
ママ。
직쇼.
チキショー。
내가 알기로 칙쇼가 나쁜, 나쁜 말이었는데. 내가 잘못 들은 거지.
실패니? 왜 또 이 순간에 멈추는 거야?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내 안에 갇힌. 좋아, 엄마가 아예 들어오지 못하게 문을 잠가버리는 거지. 이 닌텐도는 이번에도 제 겁니다.
별이!
마음대로 즐길 수 있죠. 메탈 히어로. 아니야! 야! 나 이거 꺼! 잘못 눌렀어! 그래, 좋은 거니까 리플레이 한번 하자. 그래, 한 번 더 볼 수 있지 뭐. 그래, 그럴 수 있어. 자, 삼십 일. 빠빠빠. 삼십일 일. 오십 일. 백 일. 이백 일. 천 일. 시간이 그렇게 많이 흘렀다 그건가? 뭐야, 오타쿠가 됐잖아. 아니, 물론 오타쿠가 그렇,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쓰레기를 줍자. 꽉 찼잖아. 꽉 찼어. 그거 뭐 어떡해. 버려.
へっへっへ。
헤헤헤. 게임을 하면 안 되는 거야.
ち きしょう。
천일째야, 천일째. 삼십 일, 삼십일 일, 오십 일, 백 일, 이백 일, 천일째. 천일 후에 게임을 한 이 아이는 이렇게 변하죠. 그냥 이걸 치우면 되나? 그냥 문을 열어, 그러면. 어차피 치워지지도 않는 거. 뭐야, 훈훈한 브금이잖아. 엄마잖아. 무려 삼 년간을 그러면은 방에 저거 야구 빠따를 가져가지고 막고 있었다 그건가? 설마? 히키코모리야?
가족의 품으로 돌아갔어. 그래요, 여러분. 이 게임의 교훈은 게임을 너무 많이 하지 말자입니다. 훈훈하게 끝났구만. 결론은 게임만 하면은 사람이 나빠진다 그거구만. Escape the room success.
おめでとう。
고맙대요. 자, congratulation. 에스피 사이트? 이거는 그건가 보다. 자, 이렇게 해서 엄마는 게임을 숨겼다. 느낌표 느낌표. 엄마는 게임을 숨긴 게임을 찾아서 게임을 하다가 오타쿠가 됐고 다시 가족의 품으로 돌아갔어요. 오타쿠가 아니라 히키코모리구나. 여튼 그래요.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